메모리 업황이 개선됐을 때 나올 수 있는 변화 같은 경우 이거 하나씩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또 오늘 5% 올랐, 어제 할걸. 120억 영업이익 보이던 회사가 500억대로 확 뜁니다. 와우. 그런데 업황이 안 좋다 보니까 확 줄었죠. 이게 개선된다 그러면 600억대, 700억대로 팍팍 뜁니다. 이런 부분들 중요한 포인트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내년에 영업이익이 와우, 못 보던 숫자가 나온다. 그 다음 연도에 3천억대. 와우. 이게 삼성이 안 했던 거 다 물량 맡어 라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겠죠. 지금 주가가 먼저 많이 올랐다고 쳐도 내년에 나올 영업이익 대비해서 전혀 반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누가 갑이냐? 여기가 갑일 수 지금은 여기가 갑입니다. 그런데 을이 개발했다고, 아, 우리 개발했으니까 갑님 오세요. 이거 써보세요. 좋아요. 이렇게 나갈까요? 이들이 채택을 해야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거죠. 물론 이게 좋은 기술이니까 앞으로 내년부터는 다 쓸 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IT의 생태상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면 이쪽에서 오케이 해줘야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개발을 했다가 그러면 잠깐만 이거 가는데 이쪽은 오케이 우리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겠어 막 들어가야 돼. 그러면 야, 개발했던 거 어떻게 됐니? 준비했던 거 빨리 해봐. 야, 뭐 해봐 뭐 해봐 해서 여기서 빨라지겠죠. 아직은 성과 나오는 것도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런데 더 특이한 게 국순당은 왜? 네, 자회사 지엔텍 벤처 투자가 과거에 파네시아라고 하는 회사가 CXL 사업을 영위했기 때문에 투자한 부분이 있어서 여기까지 움직입니다. 뭐 대교란 종목도 같이 그렇고 하더라고요. 네, 많이 갔습니다. 이쪽은 너무 가도 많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증시의 특성이죠. 뭔가를 가지고 주가를 올리고 싶어하는 특성. 예, 술 마시다가 개발했나요? 네, 뭐 이런 느낌. 네, 근데 이런 변화가 나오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이 그냥 아, 테마군이구나. 하지만 조금 앞서간 측면들이 많구나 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성과 시간 필요하고 매출 반영은 지금은 아닐 거고, 이런 업체들 어차피 반도체 업황 좋아지게 되면 파두 같은 경우는 조금 그래요. 아직 뭐 여러 가지 논란도 많은 종목인데 이런 거 가지고 움직인다 그러면은 뭐 아주 길게 보는 분이 아니시라고 하게 되면 어떤 트레이더 입장으로 하게 되면 끊어가는 것도 맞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보면서 지금 핫한 섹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결론은 그겁니다. AI가 성장하니까 나오는 변화들, 그러니까 앞으로 내년 같은 경우도 뭐 나머지 12월 나머지 기간에도 AI가 변하면서 나오는 반도체의 특성, 특히 우리는 한계는 메모리 쪽입니다. 뭐 다른 나라가 아무리 뭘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메모리 특성, 반도체를 가지고 한계를 보이다 보니까 솔직히 지금 핫했던 제주 반도체 이것도 결국에는 그거 아닙니까?
이게 과거에 알고 있던 MCP라고 하는 쪽에서 multi-chip packaging이죠. 이것도 그렇게 놀라운 기술이 아니라 모바일 쪽이 강화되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주반도체의 fabless 역할들이 더 커지겠다라고 하는 흐름들인데 딱 보니까 실적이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면 와, 좋아지는 실적에 갖다 가지야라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변화죠. 그런 온디바이스 AI 쪽에서 하나의 대장주 역할을 했다. 이것도 이해를 합니다. 이해를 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게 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AI가 커지면서 반도체 메모리는, 반도체에 들어가는 메모리는, 그 칩구에 들어가는 메모리는 HBM 중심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 용량, 속도, 전력 모두 다 개선되고 좋아질 수밖에 없다. 여기서 새롭게 들어가는 부분들이 나오는 기술은 재조명이 된다고 하더라도 처음에는 기대감이 나올 수밖에 없다 라는 쪽인데 그걸 가지고 시장은 먼저 움직인다 라는 사실을 알고 거기서 매매를 하는 게 맞겠죠. 그러면 아, 먼저 구체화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는구나 알고 테마의 성격이 이렇게 간다 라는 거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소외된 섹터를 움직이는데 가장 순환매를 맞추기 좋은 어떤 재료의 역할, 연료의 역할을 했다라는 쪽으로 보시는 게 맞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가 좋아서, 반도체가 좋은데 메모리 반도체 아마 업황 사이클만 이렇게 돌아가서 바닥 찍고 돌아갔다라고 하게 되면 이런 거 안 나왔을 겁니다. AI란 단어는 그냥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쪽이 될 수가 있는데 엔비디아가 실적을 보여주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이 많이 쓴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빠지죠. 그러면 빅테크 기업들이 열심히 러닝하고 있는 모델이죠. 예, learning model, large learning model 뭐 이런 식으로 강하게 나오고 있는 쪽에서 변화가 나오다 보니까 그에 걸맞게 메모리도 같이 크는구나 라고 봐야 되겠죠. 결론은 저희가 바라보는 입장에서 AI가 커지면서 나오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업황이 개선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AI가 커지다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메모리 쪽에서 큰 변혁이 나온다. 가장 중요한 거는 같은 H100보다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또 B100 그리고 또 H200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쪽에서 나오는 것만큼이나 반도체 용량도 단수도 높아졌던 거, 거기다가 또 용량도 늘어나는 거, 나중에는 또 패키징이 또 변화되다 보니까 이런 모든 변화, 핵심은 그겁니다. 이런 게 앞으로 가져올 변화가, 그러니까 저희가 알고 있듯이 AI가 확대가 되다 보니까 잠깐만 반도체가 모자라서 공장 더 지어야 되겠어요 하고 신규 팹을 딱 지어서 투자를 막 하고 있는 단계 아닙니다. 그거에 맞게 투자하는 쪽이 어디입니까? AI가 커지다 보니까 일단 결국에는 막 나노 경쟁으로 더 들어가는 이 부분은 더 이상 안 나올 거고요. 뭐 3나노, 2나노, 그 다음에 어디 갑니까? 1나노, 그 다음에 2나노요? 네, 모르는 거죠. 근데 여기 정도에서는 기술적 한계 많이 부딪히다 보니까 그 다음엔 더 뭘 해야 되겠느냐? 더 높은 나노급에서 만든 거 가지고 그 기술력 가지고 얼만큼 다 집약시켜서 소형화시키고 전력을 덜 먹고 용량들을 높이고 하는 이런 과정들. 뭡니까? 패키징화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패키지하고 그게 잘 이상 없는지 테스트하고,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후공정이죠. 이게 더 강화되는 겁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팹 새로 짓고 거기다 기술력 계속 강화시킨다라고 하게 되면 이쪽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을 텐데 이런 과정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은 이런 패키지에 대해서 나오는 어떤 칩의 모듈화 이런 쪽들이 더 커지다 보니까 이게 더 눈길이 가는 거죠. 그러면 지금의 핵심은 반도체 이것도 뜨고 저것도 뜨고 많이 뜬다고 하더라도 결국엔 이겁니다. HBM이 핵심이고 어드밴스드 패키징이 핵심이고, 그런 쪽에서 앞으로에 나가는 공정들 나오기 시작하면서 후공정은 외주화 주는 거. 그러니까 즉 지금까지 하던 거 모듈 했던 것들을 삼성전자가 계속 다 자기가 했던 것들을 안 되겠어. 다 HBM에서 packaging, advanced packaging 해야 되고 이거 우리가 직접 챙기겠어. 기존에 하던 거 있죠? 니네가 해. 밀어줍니다. 하려고 하는데 잠깐만요. 이렇게 갑자기 하시면 어떡합니까? 저 공장 준비 좀 해야죠. 잠깐만요. 공장 베트남 가서 쫙 지어버렸습니다. 아, 다 됐습니다. 이제 주세요. 마음껏 주세요. 그래서 그래 이거 가져가. 우리 이거는 새로운 거 할게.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외주화된 후공정을 갖고 있는 업체들도 수혜를 보겠죠. 이게 한 단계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번에는 또 움직이는 게 한때는 후공정 쪽을 많이 가다 보니까 아니 메모리 업황 개선되는데 그러면서 나왔던 어떤 전공정 업체들 이런 것들이 또 같이 움직이는데, 또 중간에 업황 개선되다 보니까 재료 부품 뭐 또 들어가는 업체들 같은 경우도 화학약품 이런 것들도 같이 들어가는 가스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도 같이 개선이 되기 시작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음 차례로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업황이 개선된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 들어갔던 반도체 소부장에서 소재 그리고 또 뭐 화학 케미칼 관련된 쪽은 같이 좋아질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가동률은 지금까지는 거의 50% 감산했다가 다음에 이제 100%로 돌아가는 변화가 슬슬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때 가동률이 떨어지다 보니까 들어가는 중간 소재 부품들이 많이 줄었겠죠. 줄었다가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이게 줄었던 거에 같이 올라오기 시작하겠죠. 이런 것도 보셔야 됩니다. 그럼 이런 것들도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게 되면 이것도 하나의 메모리 업황과 관련된 쪽에서 보셔야 될 것 같고, 게다가 또 후공정 외주화가 들어가면서 나오는 부분들도 체크해야 될 것 같고, 거기다가 그때 보셨던 어드밴스드 패키징 관련돼서 그때 한번 했던 공부 다시 한번 해볼까요? 거기서 들어갔던 거 뭐 DIT나 그리고 또 들어갔던 TNF 이런 것들, 그리고 또 뭐 기가비스, 그리고 또 오로스 테크놀로지 이런 거 말씀드렸던 게 그런 내용들이었죠. 이것까지 이것도 같이 보셔야 됩니다. 특히 패키징입니다. 어드밴스드 패키징, 기판입니다. 기가비스 이런 것도 눈여겨보셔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종목들의 변화도 여기에 맞게 찾아보자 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중에 첫 번째 TMC, 가스, 공정가스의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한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생하면서 나왔던 희귀가스 쪽에서 이거 없어서 큰일이네, 반도체 안 되겠네. 근데 그때 국산화를 성공했죠. 그래서 덩치가 늘어나는 중입니다. 이런 것들 가스 재료 관련된 쪽, 그러니까 즉 메모리 업황이 개선됐을 때 나올 수 있는 변화, TMC, 코미코 같은 경우 세정 들어가는 변화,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 재료 쪽에 들어가는 부분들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하나마이크로는 요거 공정 외주화되는 종목, TLB는 기판 쪽이죠. 근데 DDR5 쪽에 강점이 있는 기판 쪽, 요거 하나씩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TMC를 보면서 보게 되면요.
종목들이 뭐 지금 장중이다 보니까 활발하게 움직이네요. 네, 그런데 종목들 보게 되면 아이고 또 오늘 5% 어제 할 걸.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 항상 예, 올라가면 어제 할 걸, 빠지게 되면 에이 내일 할 걸, 이런 느낌이죠. DMC 회사 느낌을 보게 되면 일단 지금 뭐 충북 보은군의 본사를 두고 이런 거 별로 안 중요합니다. 중요한 게 요거죠. 공정용 특수가스 이쪽 만들기 시작하는 회사들. 그런데 이게 결국에는 실적 변화가 어떻게 나오느냐. 근데 이 회사가 보다 보면은 디스플레이 쪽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무튼 이제 특수가스 쪽의 강자다라는 쪽으로 보게 되면 실적이 어떤 변화를 내었느냐. 갑자기 이렇게 120억 영업이익 보던 회사가 500억대로 확 뜁니다. 와우. 그런데 업황이 안 좋다 보니까 확 줄었죠. 이게 개선된다 그러면 600억대, 700억대로 팍팍 뜁니다. 요런 거, 예, 업황이 개선되면서 훨씬 더 성과가 나온다. 이런 부분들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러면 잘 저점에서 사서 업황 돌아가는 것까지 꾸준히 가져가겠다. 중기적으로 모아가겠다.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난번 상장하고 갔던 가격대 6만 원대 이상은 한 번쯤 들어갈 수가 있겠죠. 이런 것도 쭉 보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하나 마이크론, 이거는 다 아시는 것처럼 네, 오셋의 또 강자죠. 그런데 이것도 올해는 당연히 안 좋을 겁니다. 평소에 보여줬던 것 대비해서 더 안 좋을 거고요. 근데 이거 말씀드렸듯이 응 가져가. 내년에 영업이익이 2천억이 늘어. 와우, 못 보던 숫자가 나옵니다. 그 다음 연도에 3천억대. 와우, 이게 삼성이 안 했던 거 다 물량 맡어 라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겠죠. 그러면 지금 주가가 먼저 설레발을 치고 그것 때문에 많이 올랐다고 쳐도 지금 시총이 얼마인가요? 1조 3천억입니다. 내년에 나올 영업이익 대비해서 전혀 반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쪽이라고 하게 되면 이런 거 중요한 단계들, 그러니까 즉 갔다가 올라갈 때는 그냥 관망, 이렇게 이격 벌어진 자리에서 관망, 이렇게 밀렸을 때 요 근접한 자리를 이런 것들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관심 있게 봐야 되겠죠. 실적이 좋아지는데 그럼 그것까지 이 AI advanced packaging이 가져오는 직접적이진 않지만 간접적인 수혜 이런 쪽으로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밖에 나올 수 있는 변화 쪽에서 코미코였죠. 코가 이쁘나 봅니다, 회사가. 그래서 이 회사는 지금 마찬가지로 또 세정 장비인데 영업이익이 한 2020년도에서 level up 했어요. 이렇게 보여주다가 당연히 올해는 안 좋죠. 또 후퇴, 내년 가게 되면 올라가는 속도가 670억. 과거에 보여주지 못했던 쪽까지 빨리 갑니다. 특히 세정이다 보니까 미세화 공정으로 들어가는 세정은 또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면 거기 당연히 역할론을 한다. 670억, 그 다음 연도 900억. 그러니까 지금 2023년도 대비해서 거의 3배 가까이 늘어나는 영업이익을 본다. 그런데 지금 코미코의 실적 대비해서 주가 수준은 얼만큼이냐고 하게 되면 6천억대. 네, 그렇게 비싸지 않죠. 이런 것들이 확인된다 그러면 성장 value도 조금 없는 편이고, 그럼 이것들도 꾸준히 눌림목 들어오게 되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 마지막 종목, 예, TLB입니다. 영어로 TLB요. 예, 이름 멋있는데요. 이것도 중요한 게 기판 쪽이죠. 기판 쪽인데 가장 특징적인 거는 이 회사의 강점은 그래도 DDR5가, 그리고 또 어떤 이게 D램이 변하기 시작하면서 나오는 대표적인 모습들인데, PCB 쪽에서 특히 후공정 검사 장비까지 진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 들어가는 PCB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이런 것도 놓칠 수가 없겠죠. 특히 다 대부분의 메이커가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모듈 PCB, SSD PCB 이런 쪽들 다 들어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지금 바뀌는 DDR5와 함께 성과를 더 낼 수 있겠다라는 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상황들이죠. 그런데 항상 보게 되면 아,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올라갈 때 삽니다. 그게 문제죠. 그러지 마시고 이 회사도 가장 큰 특징을 보게 되면 아, 저게 내가 타겟이야 라고 되면 어디서 사야 될까요? 솔직히 이런 데서 딱딱 사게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몰라요, 그렇게 하는지. 근데 이렇게 쭉 봐서 아, 이런 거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중요한 기준선 쪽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이런 때 그냥 사보는 겁니다. 올라갔는데 1차 저항은 맞죠. 근데 또 밀렸다가 또 올라갔다 이런 때 사보고, 그러니까 즉 요 라인에 대놓고 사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랬을 때 물렸다가 다시 본전, 아우 살았다, 본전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여기 이런 때 닫기만 하게 되면 이런 때 샀다라고 하게 되면 내 단가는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 한 25,000원대쯤 되겠죠. 근데 주가가 올라와서 여기까지 돼 있다. 수익 나잖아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타겟을 잡았다, 나 이걸 살 거다 그러면은 보통 제발 제발, 예, 이런 데 사지 마세요. 이렇게 올라갈 때 이거 직전 고점 돌파했으니까 돌파 매매 가다가 내려오게 되면 나는 또 고점에 돌파 당한 매매, 예, 네 개짜리 또 빠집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왕이면 아, 이게 좋아 보여. 이거 스터디 해봤더니 같이 투자해서 좋은 종목이래. 그러면 그때 가지고 이런 때 제가 사라고 말씀드린 거 아니지 않습니까? 항상 남들이 급하게 움직일 때 하지 마세요. 뭐 무슨 나 이런 거 테마주 이런 식으로 시장에 강한 관심 높은데 그거 사겠다 하지 마세요. 밑에서 살살 모아가는 게 최고다 라는 쪽으로 대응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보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말씀드렸던 요즘에 핫한 반도체의 테마는 어디로 가고 있고 이거에 대한 판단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차라리 종목을 산다고 하게 되면 반도체 쪽에서 업황 좋아질 때 나오는 꾸준한 변화, 실적의 흐름들이 가져갈 것까지 대응하고 좀 길게 보겠다. 찝은 종목들 있죠. 지난번에 찝은 <laughs> 예, 뭐 이렇게 찝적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말씀드렸던 종목들, 그리고 지난번에 HBM 관련된 쪽에서도 언급드린 종목들 잘 조합해서 한번 반도체 그래도 이번에 사이클도 돌아가고 좋아진다는데 추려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어떤 변화가 나올까요? 네, 같이투자 감사합니다 이런 거, 예, 좋은 변화 나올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같이 시장 흐름들 열심히 공부해 가 보시죠. 같이 투자, 예, 이런 거 안 하고요. 네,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